안녕하세요. 제가 책을 읽다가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책은 최재천의 공부라는 곳에서 발췌하였습니다. 독서는 빡세게 한다. 독서는 일이어야 합니다. 독서는 빡세게 하는 겁니다. 독서를 취미로 하면 눈만 나빠집니다. 한동안 마음 비기를 위해서 독서를 하자는 말까지 버젓이 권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아주 말랑말랑한 책만 팔, 팔렸죠. 김난도 교수님과 친하긴 하지만 저는 아프냐라고 묻는 책을 뭐하러 읽느냐고 대중 앞에서 말합니다. 언젠가 제 강의가 끝나고 김난도 교수님이 다음 차례로 대기하고 있으셨는데요. 제가 그렇게 말하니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도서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책은 마음을 살살 건드리는 책 혹은 자기계발서입니다. 그런데 자기계발서를 읽고 성공했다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성공한 사람이 자신이 어떻게 성공했는가에 대해 책을 써서 돈을 더 번 사례는 아는데 그 책을 읽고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요. 책은 우리 인간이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발명품인데 그 책을 취미로 읽는다? 이건 아니란 것이죠. 독서는 일입니다. 빡세게 하는 거예요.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는 책을 그늘에 앉아서 편안하게 보는 건 시간 낭비이고 눈만 나빠집니다. 우리는 기획서를 작성해서 책을 읽어야 합니다. 치밀하게 기획해서 공략해야죠. 한 번도 배우지 않은 분야의 책을 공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한 번도 배우지 않았는데 술술 익힐까요? 난생처음 붙은 양자역학책의 책장이 척척 넘어갑니까? 진화심리학에 하도 뜬다니까 좀 읽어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붙잡았는데 와, 잘 읽히네 하면 거짓말장이에요. 당연히 안 읽힙니다. 그런데 그 책을 있는 힘을 다해 끝까지 읽고 또 비슷한 진화심리학 책을 읽다 보면 세 번째 책은 참 신기하게 술술 넘어갑니다. 어느 순간 그 주제가 내 지식의 영토 안에 들어와요. 독서량이 늘어날수록 완전 새로운 분야의 책을 접할 때 전보다 덜 힘들어하는 자신을 발견할 게예요. 평생 다양한 책을 읽으며 살아온 제 경험담입니다. 학문은 모두 연결되어 있잖아요. 어떤 분야를 기어 올라가면 삼 층에서 보려고 애써도 안 보이던 게 다른 분야로 올라가면 사 층에서 건너다 보이니 저쪽 분야 삼 층 구조가 훨씬 훤히 보이더라고요. 독서를 일처럼 하면서 지식의 영토를 계속 공략해 나가다 보면 거짓말처럼 새로, 새로운 분야를 공략할 때 수월하게 넘나드는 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날이 오면 스스로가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울 거예요. 백 세 시대에 이십 대 초에 배운 지식으로 수십 년 우려먹기가 불가능합니다. 학교를 다시 들어갈 게 아니라면 결국 책을 보면서 새로운 분야에 진입하게 하죠. 취미 독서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독서는 기획해서 씨름하는 일입니다. 수명이 길어지면서 직업을 여러 번 바꿀 상황이 도래했다는 판단이신데요. 나를 찾기 위해 나를 찾는 법에 대한 책을 읽을 것이 아니라 내가 몰랐던 지식을 탐구하면서 그 안에서 나를 만들어가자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래서 저는 지식의 영토를 넓힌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는 살아남기 힘든 세상이 됐어요. 사십 대 중반이면 직장에서 밀려나고 직업까지 바꿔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리는 요즘입니다. 대기업에서 임원이 못 되면 퇴사를 해야 하죠. 보통 사십 대 후반 혹은 오십 대 초반입니다. 그 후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갈까 할까요? 저는 대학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시점에 있는 사람들을 교육시킬 수 있도록 대학이 다변화하고 지금보다 서너 배 늘어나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관료들도 있는 자리에서 했더니 교육부 장관이 싫어하시더라고요. 어른이 배우고 훈련받은 곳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지금 결국 책밖에 없어요. 취미 독서는 아예 깨끗이 잊으세요. 독서는 일입니다.